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미국 국무부가 자유로운 대북 정보 유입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북한 주민들이 정권의 통제를 받지 않는 정보에 접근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정부의 이런 공식 반응은 한국 정부와 여당이 추진한 대북전단 금지법이 표현의 자유와 북한 주민들의 알 권리 침해라는 국제사회의 우려가 커지는 가운데 나와 주목됩니다. 조상진 기자가 먼저 보도합니다.
미국 국무부 대변인실 관계자는 21일 한국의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이 국회에서 단독으로 통과시킨 대북전단 금지법이 미국의 대북정보 유입 노력을 저하시키는 데 대한 우려가 없느냐는 VOA의 질문에 북한으로의 정보 유입을 증대하는 것은 미국의 우선순위 사안이라고 답했습니다. 이 관계자는 북한 주민들이 정권에 의해 통제된 정보가 아닌 사실에 근거한 정보에 접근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며 전 세계적 정책으로서 우리는 인권과 기본적인 자유에 대한 보호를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국무부 관계자의 이 같은 논평은 남북한 접경 지역에서의 대북전단 살포를 금지하는 내용의 남북관계 발전법을 통과시킨 한국 정부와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의 입장과는 배치되는 것입니다. 이 관계자는 또 북한과 관련해 우리는 북한으로의 자유로운 정보 유입을 위한 캠페인을 지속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은 북한 주민들의 정보 접근을 촉진하기 위해 비정부기구 단체들과 다른 나라의 파트너들과 함께 계속 협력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대해 한국 외교부는 22일 정례 브리핑을 통해 앞으로도 미국을 포함한 국제사회와의 소통을 더욱 강화해 해당 법안에 대한 폭넓은 이해를 구해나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국 외교부는 미국 행정부와 의회, 관련 시민단체 등을 대상으로 접촉과 소통을 지속하고 있다며 개정 법안의 입법 취지와 표현의 자유 침해 등과 관련해 한국 국민의 생명과 안전 보호를 위한 최소한의 제한임을 설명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국무부는 21일 잇따라 두 건의 북한 인권 관련 게시물을 자체 사회연결망 서비스에 게재하며 북한 인권 개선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국무부는 게시글을 통해 유엔 안보리가 지난 11일 북한 인권 상황과 관련한 비공개 회의를 연 뒤 미국과 독일, 도미니카 공화국, 일본 등 8개 나라가 작성한 공동 성명을 발표하고 북한의 인권 문제가 국제사회 평화와 안보에 직접적으로 연결된 사안이라는 점을 강조한 내용을 다시금 상기시켰습니다. 그러면서 탈북자들은 12세 이상의 모든 사람들이 공개 처형에 참석해야 한다고 증언하고 있다면서 이것은 북한 주민들에게 정권에 반대할 경우 어떤 결과를 보게 될 것인지를 보여주기 위한 것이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또 다른 게시글에서는 북한 정권이 반인도적 범죄를 저지르고 있으며 북한에서 벌어지는 인권 침해의 심각성과 규모, 본질은 현대사회의 어떤 국가에서도 찾아볼 수 없다는 유엔 북한인권조사위원회의 최종 보고서를 다시 지적했습니다. 국무부는 그러면서 일본과 다른 국가 시민들에 대한 국제 납치 문제를 포함해 주변 국가들에 대한 북한 정권의 적대적인 정책 역시 열악한 북한 인권 상황을 보여주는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조상진입니다.
한국에서 표현의 자유 침해 논란 속에 최근 국회를 통과한 대북전단 금지법이 22일 국무회의에서 의결됐습니다. 한국 정부는 이날 정세균 국무총리 주재로 국무회의를 열고 이른바 대북전단 살포 금지법으로 불리는 남북관계 발전에 관한 법률 개정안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정 총리는 이인영 통일부 장관에게 해당 법과 관련해 다양한 의견이 제기되는 만큼 관련 단체들과 긴밀히 소통해 개정 목적에 부합하는 법이 이행되도록 철저히 준비해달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한국 내 북한 인권단체와 변호사단체, 탈북민단체 등 27개 단체들은 이에 즉각 반발하며 개정안에 대한 대통령 서명이 이뤄지는 즉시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과 헌법소원을 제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인권단체들은 접경지역 주민의 안전을 구실로 대북정보 유입 자체를 불법화하겠다는 대북전단 금지법은 외부 정보에 목마른 북한 주민들을 절망시키고 이들을 노예로 만드는 북한 김정은의 폭압체제 수호법이라고 주장하며 한국 정부의 법 의결을 비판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의 전직 관리 등 전문가들은 대북전단 금지법을 놓고 미국 차기 행정부와 한국 정부가 마찰을 빚을 가능성에 대해 엇갈린 견해를 보였습니다. 비핵화 우선, 내정 간섭 최소화로 양측 사이에 큰 마찰은 없을 것이란 견해와 인권은 미국의 핵심 가치이기 때문에 바이든 차기 행정부가 기탄 없이 이 문제를 비판할 것이란 전망 등 다양한 의견이 나왔습니다. 조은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크리스토퍼 힐 전 국무부 동아시아 태평양 담당 차관보는 한국 집권 여당 주도로 최근 국회에서 통과시킨 대북전단 살포 금지법이 신임 바이든 정부와 문재인 정부 간 주요 마찰의 소지가 되지 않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The Biden administration needs to focus on what to do about North Korea, how to set up the negotiations, and what's a realistic plan ahead. So I don't think they're going to allow what could be a disagreement with South Korea to dominate their deliberations about the North Korean issue.
힐 전 차관보는 특히 대북전단 살포 금지법이 바이든 정부 출범 전에 일어난 일이기에 주요 마찰의 소지가 되지 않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한국의 대북전단 살포 금지법은 전단은 물론 USB 등 물품에 외부 정보를 담아 북한에 보내는 행위를 금지하고 처벌하는 법으로 최근 미국과 영국 의회, 국제인권단체들 사이에서 표현의 자유 침해는 물론 북한 주민들의 알 권리를 막는 행위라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로버트 갈루치 전 미 국무부 북핵 특사는 그러나 21일 VOA에 대북전단 살포 금지법이 한국의 국내 문제로 미국이 개입할 사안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No, I don't actually think so. I think it is not so much our business. I think it is Seoul's business. I don't see this as a subject in which the United States congressmen or senators ought to be involving themselves.
갈루치 전 특사는 대북전단 문제는 표현의 자유 문제가 아닌 남북관계의 문제이고 전쟁과 평화에 관한 문제라고 말했습니다. 반면 조셉 디트라니 전 육자회담 미국 측 차석 대표는 인권이 미국의 핵심 가치이며 바이든 정부도 대북전단 살포 금지법을 기탄 없이 지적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Any law that's passed by the Republic of Korea that in some ways inhibits or prevents or penalizes people from speaking about what's happening in North Korea in regards to the human rights abuses in North Korea, I think that's the reaction you're going to get from the United States and its representatives. And I believe the incoming administration will be equally outspoken about this issue.
스콧 스나이더 미 외교협회 미한정책국장도 미 의회의 대북전단 금지법에 대한 지적이 바이든 정부의 정책 입안에 중요한 영향을 끼친다고 말했습니다. 스나이더 국장은 미 의회가 북한의 강경한 입장을 유지하면 바이든 정부가 북한과 대화를 추진하기가 더 어려워진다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조은정입니다.
유엔 안보리가 해외 파견 북한 노동자를 모두 본국으로 송환하도록 한 시한이 만료된 지 1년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북한 노동자 송환과 관련해 이행보고서를 제출한 나라는 40여 개 나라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택성 기자입니다.
21일 현재까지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 공식 홈페이지에 올라온 북한 노동자 송환 최종 이행 보고서 제출 건수는 모두 44건입니다. 안보리는 지난 2017년 12월 22일 결의 23975를 채택하며 모든 해외 파견 북한 노동자들을 결의 채택일로부터 2년 뒤인 2019년 12월 22일까지 본국으로 송환할 것을 명시했습니다. 북한 노동자들이 해외에서 힘들게 벌어들이는 수억 달러의 외화가 유엔이 금지한 핵, 미사일 개발로 전용되는 것을 차단하기 위한 게 목적이었습니다. 안보리는 이런 조치에 대한 최종 보고서를 올해 3월까지 안보리에 제출하도록 했지만 유엔 회원국 다수가 제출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실제 북한 노동자들이 있는 것으로 알려진 나라들의 이행보고서 제출 실적이 저조한 게 특징입니다.
미국 국무부 등이 지난 2018년 북한 노동자가 있는 것으로 지목한 29개 나라 가운데 21일 현재 절반이 조금 넘는 17개 국가만이 이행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이행보고서를 제출한 대표적인 나라는 러시아로 약 3만 명의 북한 노동자 가운데 1,000명가량을 제외한 나머지 노동자를 전원 돌려보냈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반면 최대 8만 명의 북한 노동자가 있는 것으로 알려진 중국의 경우 송환 중간 이행보고서와 최종 이행보고서를 제출했지만 세부 내용을 공개하지 않아 정확한 노동자 송환 규모가 파악되지 않고 있습니다. 유엔 전문가 패널은 앞서 지난 9월 보고서에서 송환 시한이 지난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북한 노동자가 중국에서 파견되고 있으며 중국 단둥의 의류공장 등에서 수백 명의 북한 노동자 채용이 계속되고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러시아도 실제 보고와 달리 훨씬 많은 북한 노동자가 취업 비자가 아닌 다른 비자로 러시아에 계속 체류 중이란 보도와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울러 보고서를 제출하지 않은 12개 나라 가운데 탄자니아와 짐바브웨 등 아프리카 국가들 역시 북한 노동자에 대한 입장을 제대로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대북제재위원회 위원장인 크리스토프 호이스겐 유엔 주재 독일 대사는 앞서 북한 노동자 문제가 안보리 결의 이행에서 어려움이 있는 부분이라며 강제 노동이 북한 정권 유지를 위한 수단으로 악용되고 있음을 알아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The DPRK government diverts resources away from its people to its illicit ballistic missile and nuclear programs. Indeed, the DPRK's human rights violations, including forced labor, underwrite these programs.
호이스겐 대사는 이어 각국의 저조한 북한 노동자 이행보고서 제출 현황을 지적하며 모든 회원국들은 이에 대한 책임을 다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오택성입니다.
스티븐 비건 미국 국무부 부장관 겸 대북특별대표와 노규덕 신임 한국 외교부 한반도 평화교섭본부장이 22일 취임 인사를 겸한 첫 한미 북핵 수석대표 전화협의를 했다고 한국 정부가 밝혔습니다. 한국 외교부는 이날 보도자료를 통해 비건 부장관이 전화통화에서 노 신임 본부장의 취임을 축하하고 미북 대화 재개를 위한 미국의 의지를 재확인했으며 한국과 대북정책 조율 등 협력을 위해 노 본부장과 긴밀히 협력해 나가겠다는 뜻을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노 본부장은 이에 대해 현재 과도기 상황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면서 한미 간 소통과 협력을 지속해 나가자고 밝혔습니다. 미국 국무부가 6.25 한국전쟁 당시 한국인 피난민들을 탈출시키기 위해 벌였던 흥남철수작전 70주년을 맞아 참전용사들의 희생과 넋을 기렸습니다. 케일 브라운 국무부 부대변인은 22일 국무부 사회연결망 서비스에 올린 글을 통해 70년 전 미군과 한국군, 유엔군은 9만 8천 명의 한국 피난민들을 구출하기 위해 성탄절의 기적으로 불린 흥남철수작전에서 함께 싸웠다며 70주년을 맞아 임무를 수행하다 희생된 장병들을 기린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중국 공산당은 한국전쟁의 역사를 다시 쓰려 하지만 세계는 진실을 알고 있다며 북한 정권이 1950년 6월 25일 남침에 수많은 사상자를 낸 건 중국 공산당의 승인과 지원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해리 해리스 주한미국 대사도 22일 한국 흥남철수작전 기념사업회가 주최한 기념행사 축사에서 흥남철수작전의 성공은 미한 관계의 특별함을 잘 보여주는 사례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양국은 단순한 교역국 이상의 가족 같은 관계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등 여러 어려움을 함께 헤쳐나갈 최고의 동맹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